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롯데공인TV입니다. 오늘은 텃밭이 있고 마당이 넓은 청도 촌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장으로 가보시죠. 여기가 현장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도로는 폭 4m로서 차량 진입이 쉽습니다. 마당 입구에 차량 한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청도군 화양읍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택 서쪽 부분인데요. 외부 모습입니다. 마당 서쪽을 지나서 오른쪽에 창고가 한 동이 있습니다. 창고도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 입구가 보이고 남쪽 마당에는 과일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동쪽 도로에서 진입을 하는 도로인데요. 동쪽 도로는 차량 진입은 안되고 도보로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동쪽 마당에 감나무 한 그루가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남쪽 마당에는 텃밭이 있고 일부는 자갈이 깔려 있습니다. 지금 영상은 주택 정면의 모습입니다. 텃밭에는 사과나무와 엄나무 등이 심어져 있습니다. 본 주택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2분 거리, 청도 IC에서는 승용차로 7분 거리로 교통이 편리한 편입니다. 서쪽에 창고 건물은 5평으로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목조 스레트 지붕입니다. 본 주택의 대지 면적은 89평이고 건물의 연면적은 18.3평입니다. 방 3칸입니다. 마당에는 사과나무와 엄나무, 감나무 등이 심어져 있고요. 쪽파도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동쪽 부분입니다. 동쪽에 감나무 한 그루가 있고 바닥은 자갈이 깔려 있습니다. 본 주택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건폐율은 40%입니다. 지금부터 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현관입니다. 현관 입구 오른쪽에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은 바로 거실입니다. 거실 창문은 통유리로 시공되어 있어서 상당히 밝고 따뜻합니다.
거실과 큰 방 기준으로 방향은 남향입니다. 큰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큰 방 오른쪽에 침대와 왼쪽에 TV가 있고요. 안쪽에 옷장이 있습니다. 옷장과 이불장이 상당히 큽니다. 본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1978년입니다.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여기가 중간방입니다. 중간방도 상당히 큽니다. 안쪽에 옷장이 있네요. 본주택의 좋은 점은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를 무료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기름 보일러이지만 전기 난방을 많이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주인께서는 주로 이 작은 방에서 생활을 많이 하신다고 하네요. 작은 방 뒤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 안쪽에 문을 열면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옆에는 세탁실 및 세면실이 있습니다. 바깥으로 통하는 작은 문이 있습니다. 서쪽 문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는 이렇게 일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도 서쪽으로 통하는 바깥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청도군 화양읍 다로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89평이고 건물 면적은 18.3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건폐율은 40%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단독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립니다. 방 3칸, 거실, 주방, 욕실 있고 외부에 창고가 있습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2분 거리, 청도 IC에서는 승용차로 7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의 구조는 블록조 시멘트 기와 지붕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1978년인데요. 상태가 양호합니다. 급매 가격으로 9천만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도군 화양읍 다로리에 위치한 대지 89평 싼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